이서 이뻐? 엄마가 딸기 줄게. 응? 올라가봐, 이서. 와, 잘한다. 엄마가 딸기 줄게. 이서가 잘라줘. 응. 그렇게 자르는 거야? 잘 자른다, 이서야. 어. 딸기 그릇에 옮겨볼까? 옮겨봐, 이서가. 옳지. 옳지. 하나 남은 것도 그 옆에 하나 남았네. 옆에 하나 남았어, 이서야. 옆에 봐봐. 옆에 봐봐. 그건 옮겨줄 거야, 먹을 거야? 옮겨줄 거야, 먹을 거야. 의자에 앉아서 책 읽을까? 그림 그릴까? 의자에 앉아보세요. 영차, 영차. 아이고, 잘했는데.
그걸로 그림 그릴까? 이서 그림 그려봐. 이서 그림 그릴 줄 알지? 어. 와, 잘 그린다. 싹싹싹. 여기에 토끼랑 이서랑 생지랑 곰이 있네. 다들 스프를 냠냠냠냠 맛있게 먹고 있었어. 생지가 스프를 흘렸네. 생지 봐봐, 여기에. 배에 이렇게 흘렸어, 이서야. 이서가 닦아줄까? 닦아줘, 이서가. 슥싹 슥싹 슥싹. 이서가 닦아줬어요. 이서가 닦아줬지, 지금. 오, 토끼도 여기 손에 흘렸네. 이서가 닦아줄까? 슥싹 슥싹 슥싹. 맛있어? 이서 맛있어? 해봐. 맛있어? 오, 맛있어. 아니, 쳐다봤어? 우와, 또 꺼냈다. 이서 입에 있는 거부터 먹고 먹어. 입에 있는 거 먹고. 입에 있는 거 먹고 먹어야지, 이서야. 그러다 체해. 씹고 먹어.
또, 아, 어딨나요? 찾았어요? 찾았어. 옳지. 또 꺼내주세요. 아, 쏙. 비슷해. 맞아. 손대지도 않아. 이거는 좀 어려워. 이거는 좀 힘이 많이 들어가. 잠깐만요. 근데 많다. 또 여기다 쏟아요. 옳지.
지하 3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나가자.
가주를 타고 올라갑니다. 친구들이 쭉 잡아당겨봐야지요. 그렇지. 아이, 신나 신나. 한 번 더.
잉크 해봐, 이서야. <laughs> 이서 윙크 해봐. <laughs> 여기 보고 잉크. <laughs> 잘하네, 이서. 윙크. 잘했어요. 아니야? 밥 먹을 거야? 그럼 일로 와. 밥 먹자. 이서야, 우리 뭐 기다리고 있어? 하나 들어갔네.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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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식탁 위에 놔주세요. 이서가 잡고. 우와, 잘했다. 고마워, 이서야. 우리 하나 더 하러 갈까? 이서야, 다시 가자. 저쪽에 하나 더 있어. 하나 가지러 가자. 우와, 꺼냈다, 이서야. 이제 그럼 상자에 널어 갈까? 식탁에 올려놓으러 갈까? 가자.
응? 괜찮아. 그럼 옆으로 해볼까? 옆쪽으로 가서 해볼래, 이서야? 응, 그쪽으로.
아, 여기 이거 닦아야지. 가짜야. 안 지워져.
귀엽다.
이거 봐, 이거. 야옹이 산타 할아버지.
이서야, 이서 엄마 봐봐. 엄마 여기 봐봐, 여기.
이서 맛있나 보다. 맛있어?
이서가 맛있나 보네. 잘 먹는 거 보니까. 천천히 먹어, 이서야. 알았지? 이서는 이서 혼자 하고 싶구나. 도움이 필요하면 그럼 그때 얘기해, 이서야. 그때 도와줄게.